컴퍼스로 쓸 마분지 조각의 한쪽 끝에 구멍을 내어 원의 중심점을 잡아주세요. 안쪽 동그라미 반지름 길이 지점에 연필을 꽂고 원을 그린 뒤 바깥쪽 동그라미 반지름 길이 지점에도 같은 방식으로 원을 그려주면 마분지에 리스의 원형 틀이 만들어졌어요. 선을 따라 가위로 마분지를 잘라서 리스 틀을 오려줍니다. 안쪽 동그라미는 커팅 매트를 깔고 조심조심 작업해주세요. 글루가 떨어질 수도 있어서 저는 공예용 작업 매트를 깔았습니다. 원형 틀 위에 글루건으로 벨벳잎을 전체적으로 붙여줄게요. 서로서로 겹쳐가면서 빈 공간이 없도록 해주세요. 그 위에 레몬 preserved flower와 아프리칸 preserved flower를 놓아주었어요. 카스피아도 사이사이에 채워줄게요.
너무 딱 붙지 않도록 볼륨감을 유지하게 각을 살려서 붙여줍니다. 빨간색 빌보탄을 붙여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살렸어요. 라이스 flower로 화사함을 더해주세요. 글루가 뜨거워요. 손이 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빨간 리본을 만들고 꽃철사로 중앙을 고정합니다.
리스의 윗부분에 달아주면 preservedflower 크리스마스 리스가 완성이에요.